안녕하세요. 미싱강입니다. 99강입니다. 제가 이제 클로즈업으로 말아박기를 이제 제가 이렇게 저희 그 팬들이 말아박기나 아니면 주름노루발이나 이런 걸 어려워하셔서 제가 말아박기에 대해서 정말 가장 쉬운 팁을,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기에 저랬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커튼이나 아니면 침대 카바, 매트리스 만드실 때, 아니면 벽에 카바나 아니면 주름을 막 줘서 옆에 부분 만들 때 말아박기가 꼭 필요해요. 그런데 정말 쉽게 할 수 있어요. 제가 미싱강입니다. 이렇게 쉬운 제가 팁을 했는데, 노루발 혹시 보이시나요? 이거는 미싱을 사면 이 노루발은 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아박기 노루발하고 주름 노루발은 따로따로 사셔야 돼요. 그래서 이 말아박기 하는 방법을 쉬운 팁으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요 말아박기 노루발을 우선 요렇게 끼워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웃실을 여기 사이에다가 요렇게, 우리 작가님 잘 해주세요. 요렇게 잘 보이나요? 뒤로. 그리고 나서 속도는 가장 빠른 속도로 저는 해요. 속도 조절기가 있다고 하면. 근데 이제 여러분이 속도 조절기가 이게 없으면 집에 있는 가정용 미싱이 기본은 없거든요. 없으면 그냥 하셔도 돼요. 그래서 요렇게 천을 여러분들이 뭐 사이즈에 맞춰서 뭐 침대 카바나 아니면 커튼이나 자른 다음에 요렇게 사이즈에 맞춰서 이렇게 놓은 다음에 처음에 시작할 때 이게 중요해요. 요렇게 삼각 모양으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 아이를 이렇게 끼워주세요. 요 밑으로. 여기 사이에 이렇게 낀 거 보이나요? 자, 보셨어요? 보여요? 네. 대답 좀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요럴 때는 여기 뒤에 실이 이렇게 길게 나오는 게 중요해요. 윗실, 아래실이 뒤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얘를 이렇게 끼워서 노루발을 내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웠어요. 그래서 노루발을 내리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여러분이 이렇게 조금 더 끼워줄까요? 이렇게 해서 얘가 이렇게 해서 잘 끼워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워서 노루발을 내리신 다음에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이 뒤에 실 보이시죠? 이 실을 우선은 조금 이렇게 잡아다녀 주세요. 뒤에 시작할 때 이렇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 손가락으로 이 손가락 보이죠? 두 번째 손가락으로 얘를 이렇게 하시고 이 손은 얘를 이렇게 일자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 보이시죠? 이렇게 약간 시접을 얘가 제가 봤을 때 0.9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제가 쭉 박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얘를 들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똑같이 가게 이제 저는 똑같이 가봅니다. 얘가 0.9 정도 시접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 손은 이렇게 말아주시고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이 침대 카바나 아니면 커튼이나 아니면 집에 식탁 카바 할 때도 정말 이 노루발이 하나 있으면 이렇게 쉬울 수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끝에까지 가시면 이렇게 끝에까지 똑같이 이렇게 해서 빼주시면, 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정말 예쁘죠? 이렇게 보이세요? 이렇게 이쁘게. 그래서 여러분이 어디 뭐 이렇게 침대 카바 이렇게 하면 이쁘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제가 이제는 그 이제 봄도 됐고 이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집에 이제 <gasps> 인테리어를 다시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클로즈업을 해봤어요. 미싱강에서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거를 댓글을 마구마구 주시면 이렇게 클로즈업 하는 장면을 많이 보여드릴까 합니다. 저 이렇게 해서 더 쉬운 방법도 있고, 제가 100강에서는 주름 노루발, 저렇게 예쁘게 주름이 져질까 할 수 있을 정도로 예쁘게 주름 노루발 클로즈업을 진행합니다. 미싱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마구마구마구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